네 번째는 표 모으는 작업입니다. 위임장이나 서면에 의한 의결권 행사서를 징구하는 작업인데요. 안건을 통과시키기 위해서는 표를 모아야 하죠. 관리인이나 관리위원을 선임하는 안건, 그리고 관리업체를 변경하는 안건 모두 통상결의 안건으로서 집합건물법 제38조 제1항에 따라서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 및 의결권 면적의 과반수 찬성이 있어야 합니다. 통상 실무에서는 서면에 의한 의결권 행사서보다는 위임장을 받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서면에 의한 의결권 행사서는 소집 통지를 한 이후부터 받을 수 있는 반면에 위임장은 관리단 집회 소집 통지 이전부터 받을 수도 있고 밀봉한 상태로 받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밀봉한 상태로 받게 되면 관리단 집회 전에 얼마나 찬성표가 모였는지 정확하게 가늠하기 어렵기 때문에 위임장을 조금 더 선호하는 것인데요. 그리고 위임장의 경우에는 소집 통지서를 보내기 이전부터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통상 실무에서는 소집 동의서와 위임장을 한 장의 문서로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집 동의서 및 위임장이라는 제목의 문서가 될 텐데요. 저희 팀이 관리단 집회 컨설팅을 하는 현장에서는 모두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관리단 집회 성공을 위해서 매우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소집 동의서 및 위임장을 과반수 이상 또는 과반수 가까이 먼저 받은 다음에 그 후에 관리단 집회에 대한 소집 통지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미 관리단 집회 소집 통지를 하는 시점에 결의에 필요한 의결 정족수를 거의 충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위임장 주신 분들이 철회를 하지 않는 한 안건이 통과될 것이 거의 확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임장을 받는 경우에도 전자투표를 하는 것과 같이 전자적 방법을 통해 받는 것이 표를 모으는 데 있어서 매우 효과적입니다. 전자적 방법으로 위임장을 받게 되면 문자로 전자링크를 보내고 본인 확인 절차를 거쳐서 간단한 클릭만으로 위임장 작성이 가능합니다. 일일이 종이 위임장을 받는 것보다는 훨씬 많은 구분 소유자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전자투표를 하는 경우나 전자위임장을 하는 경우에 꼭 유의하셔야 하는 점이 전자문서법상 공인된 기관을 통해서 공인전자문서증명서나 유통증명서가 발급되는 그런 공인된 기관을 통해서 진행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송에 갈 경우에 전자위임장이나 전자의결권 행사서의 진정성립에 대해서 다툼이 매우 격렬하게 벌어지기 때문에 이런 공격에 대해서 잘 방어하기 위해서는 공인기관이 발급한 증명서를 꼭 구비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집합건물법 시행령 제15조 제2항은 대리인 1인이 수인의 구분 소유자들을 대리하는 경우에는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 또는 의결권의 과반수 이상을 대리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규정에 따라서 한 명이 과반수 이상을 대리하게 되면 그 과반수 이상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의결권 행사가 무효가 될 소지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팀이 관리단 집회 컨설팅을 하는 현장에서는 위임장을 대규모로 징구를 할 때 수임인을 2명 또는 3명 정도로 정해서 각 수임인별로 적절히 안분하여 위임장을 받습니다.